안녕하십니까. 우리 서강가족 여러분, 오늘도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오늘은 추석 한가위 명절을 맞이해서 명절 예배, 가정예배나 또 추도 예배 시에 보실 수 있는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28편 1절에서 6절이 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복한 가정의 비결입니다. 2020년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로 인하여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귀성이나 왕래 또 만남을 제한하고 있어서 힘들지만 이전보다 가족들 간의 마음의 거리를 좁히고 더욱 사랑하며 지내기를 바라며 이 또한 지나가리라 범사에 감사하며 희망을 품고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는 많은 소장된 그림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값지고 유명한 그림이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이죠. 이 그림은 한 젊은 부부가 끝없이 넓은 들판에 저물어가는 석양 들녘에서 서로 마주서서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아마 집으로 돌아갈 즈음 이제 교회 멀리에서 들리는 교회 종소리를 들으면서 부부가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정말 행복한 부부 가정을 묘사하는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사실 밀레는 이 그림을 그리는데 종이와 물감을 합하여 75달러밖에 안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그림의 값은 계산할 수가 없는 역사적인 유물이 되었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이처럼 값지고 귀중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행복한 가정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가정입니다. 가정은 오직 하나님의 돌보심에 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그 가정을 돌봐주셔야 행복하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가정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하면 교회도 건강하고 사회도 건강해집니다. 불행한 가정 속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교회나 사회에서 행복을 맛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돌봐주셔서 성도들의 가정은 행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지 아니하시면 우리 가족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의 땀을 흘려도 그 수고와 노력이 헛되다고 말씀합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고 남들보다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어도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하나님이 돌봐주지 아니하시면 헛수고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모든 행사를 돌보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편안을 주시는 가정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자, 가정은 무엇보다 편안한 안식처 또는 쉼터가 되어야 합니다. 육신의 편안보다 마음의 평안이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마음이 편안해야 두 다리 쭉 뻗고 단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가정에는 편안의 복을 주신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에 영혼의 안식과 더불어서 참된 편안을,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부하는 가정은 마음이 불안하고 영적인 어둠으로 인하여서 편안함이 없게 되죠.
집이 좋다고 그 가족들이 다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화려한 주택이나 좋은 넓은 아파트에 산다고 해서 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중국 경원에 편안한 가정에는 행복이 제 발로 들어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염려와 근심과 불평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믿음의 가정은 염려 대신에 기도를, 또 근심 대신에 찬송을, 불평 대신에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편안으로 화목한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일이 잘 되고 또 잘 풀리고 해결되는 은혜가 임합니다. 가정의 행복은 식구들이 다 건강하고 또 하는 일이 잘 되는 거죠. 시온에서 또 예루살렘에서 복을 받는 자는 이제 이 말씀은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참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에서 예배와 또 만남을 제대로 못하고 있죠. 우리 믿음의 선진들 또 선배들은 환난과 핍박 중에도 예배를 드리고 또 믿음을 지켰습니다. 내가 교회입니다. 또 우리 가정이 교회입니다. 라는 말을 이제 마음에 담으시고 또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야 합니다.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말씀은 자자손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 가문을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가정이 행복하기를 원하지요. 자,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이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임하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세워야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우리 이웃이나 가족들을 돌아보면서 서로 사랑하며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의 전을 가까이 하면서 주를 경외하고 번영의 복과 형통의 복을 누리시기를 기도하며, 그래서 늘 행복한 가정, 풍성한 삶을 누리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로 인하여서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께서 행복하게 복을 주신다고 했사오니 이제 우리 가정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복주심을 모든 가족들이 이제 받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에 모든 식구들 건강하게 하시고 각자 하는 일이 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모든 가족들 화목하고 행복하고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구원받는 복된 우리 가정, 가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